도움을 요청드려. I need your help.
찾아볼게요, 뭐 사례.
우리 저 대표님 좀 도와주세요.
몸값이 올라가.
아니야.
어?
에, 에?
비싸게 불러라. 비싸게 불러.
한우 한우.
배부해드린 자료와 같이 찬성하시는 위원님 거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십이 명.
에, 에?
비싸게 불러라. 비싸게 불러.
한우 한우. 에?
미디어오늘.
방통위에서 뭐 이인 체제 이런 거 있잖아.
어, 네.
이인 체제 이런 거 소송하는 건데 그래 얼마인지 삼천 뭐 몇백만 원 이게 그런 걸 갖다가 다 변상하라고 소위에서 한다는 거야.
어,
하려고 하더라고. 근데 그건 약간
아, 비슷한 사례를 제대로 사례를 찾아봐야죠.
그게 사실 그건 자기 권한이잖아. 뭐 행정소송하는 거잖아.
이십 분에 개의하면 이십오 분까지 있습니다.
도움을 요청드려. I need your help.
찾아볼게요, 뭐 사례. 피고발인데 피소는 방통위가? 방통위가 기소를
그렇겠죠. 사십이십만인데 변상해라. 누가 변상한다고 그래. 나는 내역이 있는데. 응?
방통
이거 아니 요거 이제 요거는 이제 유일임 갖고 온 거 날려가지고 그걸 가지고 책상 쳤다는 거 이천팔백만 원 그래서 변상하는데 저쪽에서 납득을 했대.
요건 내가 시켰어요. 그냥 밀어주지 말고 수준하자.
뭐, 요, 요, 가짜뉴스 신속심의센터 삼백구십만 원 예산돼가지고 이렇게 알고 있는, 알고 있어요.
어,
그리고 소송 비용은 법원에서 결정하는 거 아니야?
나중에 피고가 부담이라고 그러면 어,
어, 그것도 나오지. 나오니까 그때 맡기자 그러고 우리 저 대표님 좀 도와주세요.
몸값이 올라가.
아니야.
어?
에, 에?
비싸게 불러라. 비싸게 불러.
한우 한우.
다음은 방송통신위원회 소관 결산심사입니다. 방통위가 방심위에 지원한 예산 가운데 방송통신위원회는 법적 근거가 없는 신문사 유튜브, 인터넷 언론 등 인터넷 보도 심의와 가짜뉴스 신속심의센터 관련 회의수당, 비용 삼백구십만 원을 변상 책임자에게 변상하도록 할 것 등 내용을 포함한 변상 두 건, 시정 두 건, 주의 일곱 건, 제도 개선 열일곱 건 등 모두 스물여덟 건의 시정 요구를 하고 여섯 건의 부대 의견을 첨부했습니다.
방송통신위원회의 결산 심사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법적 판단이 나오지 않은 상태에서의 예, 불법적 이인 체제라고 단정하고 소송 비용을 변상하라고 요구하는 것은 이치에 맞지 않습니다. 그래서 본의원은 여러 사례, 사례들을 살펴봤지만 확정 판결이 나지 않은 상황에서 기관 또는 당사자에게 변상을 요구하는 사례는 없었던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해당 내용을 삭제 요청드립니다.
정치적 판단에 따른 부당한 조처로 오해받을, 오해받을 위험이 지대합니다. 이 점도 우리 위원장께서 전체회의에서 한번 더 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 내용을 볼라치면 팔십구 페이지에 있는 이인 체제 의결로 발생한 소송 비용 변상의 건, 이거는 뭐 사천이백구십만 원이나 되는 거고 법적으로 아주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또 하나는 어, 가짜뉴스 신속심의센터 딱 석 달간 운영한 건데 삼백구십만 원에 대해서 변상하라는 그런 의결을 한 겁니다. 이, 이거는 저는 과도하다고 생각하고 전체회의에서 반대 의견을 제시하고 재논의해 주실 요청드립니다.
이인 체제 의결로 발생한 소송비용 변상과 관련된 건은 일부 위원님들의 문제 제기가 타당한 것으로 보여서 시정 요구 정도로 바꿔주시기를 요청드리고,
이인 구조에서 그 권태선 방문진 이사장을 해임한 거에 대한 소송 비용 사천이백만 원 물어내라고 한 것은 야당 의원님들께서, 아, 저 여당 의원님들께서 강력히 또, 어, 반대 의견 내시고 퇴장까지 하셨는데, 에, 민주당 의원님들 논의 결과 어, 논리적으로 어, 법리 논쟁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것은 좀 합리적으로 처리하는 게 좋겠다는 의견 받아들입니다.
제 안을 받아들이시는 거죠.
예, 받아들입니다. 예.
고맙습니다. 이공이삼 회계연도 결산 중 방송통신위원회를 배부해, 배부해드린 자료와 같이 찬성하시는 위원님 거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십이 명. 반대하시는 위원님 또한 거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표결 결과 찬성 십이 인, 반대 오 인으로, 아, 육 인. 아니, 잠깐만요. 아, 안 보였어요. 육 인. 예, 반대 육 인으로 이공이삼 회계연도 결산, 결산 중 방송통신위원회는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